에이, 연패인데 아까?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이건 여기.
레전드 그렇게 쉽게 못 가. 저번에 저 개많이 이겨서. 와, 다 오른쪽에 붙어있냐?
3 3 3. Window, window 3.
와!
어서 화내지 말라고.
문제야, 문제.
어?
이제 버키 하나 사고 버키로 재미 봐야지.
세상 속에. 와.
와, 여기서 저번에 이렇게 앉아있는 거야, 진짜. 한방 컷 나던데?
아, 그거 근데 진짜 개사기야.
어.
맞아. 죽어, 그거. 무조건 죽어.
한방 컷 나. 아, 진짜.
그거, 브레이킹으로 못 잡아.
여기가 좋게.
그, 진짜, 못 잡아.
너도 좀 해야 돼, 진짜. 어.
저거 진짜 못 잡아. 나 저렇게 죽은 적 많아, 나.
이거랑 헤이븐 A 숏에서도,
그너 Z로 하잖아? Z로 잡고 1호 빼잖아? 네, 억장 개무너진다니까.
억장 와르르 맨션.
A 入ってきた。
A 들어왔다, A. 에, 우리 한 명은 잠수야.
스파이크 설치.
뭐야? 일로 있어.
아, 뭐야. 아, 뻘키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laughs> 바퀴 존나 세.
아, 씨. Astell 지금 버키로 게임을 망치고 있어요. 다들 지켜봐 주세요.
됐어.
이거 재밌겠는데?
저건 저기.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어, 봐봐, 이거 한 방이라니까?
와. 와, 얘네. 뭐야. 이런 하나 오퍼다.
잘 가라. 함정이 파괴됐다.
<laughs> 씨발, 여기 앉아있으면 또 무적이라니까, 이거.
아,
入ってるかも、エルボ
경쟁에서 버키만 쓰네, 봤는데. 완전 텔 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발견.
카메라가 꺼졌어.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척 소리를 한번 내주면 시간이 끌리죠.
오퍼야.
여러분, 봐봐. 나 잡으러 오잖아.
어, 온다, 온다. 잡으러 온다. 와, 설마. 10kill을 또 뜬다고?
<laughs> 10키.
スパイクエルボ。
10키. 어, 뭐야? 아, 이거 그거 반감 났다.
오오오!
데미지.
감옥 작동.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개 무섭다 해서 개 무서워한다.
900원 이 정도입니다.
네, 스파이크. 버키 너무 재밌는데?
이건 여기. 우리의 여기가 좋겠군.
아, 왜 이렇게 잘해? 나 무빙 치면서 했는데?
하나는 잡았고.
아씨, 진짜.
오, 온다.
버키 존나 웃기네.
아, 벽 느껴집니다.
감옥 작동.
보세요, 버키로 다 잡는 거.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トリプル裏。
적표원이야?
아, 씨발, 걸렸겠다.
스파이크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졌어. 나 버키야.
처리 완료.
아, 씨발, 까비. <laughs>
신.
버키 개꿀잼.
버키 매듭 올려.
응.
여기 그래.
버키의 비비성.
이거면 될 거야. 저건 저 여기가 좋겠군.
이게 900원이라고?
자, 처치. 망쳐.
エルボー飛んでる。おめん。ジェットがオペ持ってるわ。
오빠 뺏겼네.
함정이 파괴됐다.
와볼까?
감옥 작.
ナイス。もう一人ポイント入ってる、ビーポ。
이런 내 카메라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재.
うまい。
라스트 오퍼.
얘 어디야?
あ とオペレーター。
오, 씨발.
最 終シャ ワ
예, 샤워 쪽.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왜 둘이 껴안고 있어? 내부로 보고 있는데.
야바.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이건 여기가 좋겠군. 저건 저기에.
ー。
에,
ナイス。
에.
Sorry.
감옥 작동.
와, 계속 계속 쏘네? 아.
어떤가요 거기?
그냥 구슬 먹을 A 둘, A 둘, 샤워 둘. 투 샤워. 케발불 위에 아다나로 이동?
오씨발 놀래라.
차라.
오퍼 맞았다. 아, 삥 맞았다. 샤워 둘.
浴場2、浴場2。
내상 째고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퍼, 라스 오퍼. 끝에 있네.
감옥 작동.
Nice.
여기 스파이. 그래, 이거면 될 거야.
3대2로 이기고.
이건 여기.
레전드 그렇게 쉽게 못 가.
허허. 좋습니다.
나 저번에 저 개많이 이겨서
예, 있을 듯 여기? 없네.
와, 다 오른쪽에 붙어있냐?
제발 여기 보지 마라. 제발 여기 보지 마라. 제발 여기 보지 마라. 제발 여기 보지 마라.
3、3、3。 Window 3。
와!
아 미친!
아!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모른다!
다섯 중 셋.
두발, 투블렛. 와! <laughs> 어, 네, 그 똑같아요. 똑같죠? DPI.
<laughs> 스파이크 넘겨줘야지. 뭐야? 방풀이야.
아니야, 소리 냈어, 소리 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카메라가 파괴됐다.
재장전 저기 보인다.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스파이크 재장전 중.
<laughs> 아, 안 맞아, 씨발, 탄 없어, 씨발.
잘 가요.
스파이크 설치.
<laughs> 아, 미쳤다, 에임. 아니, 안 맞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슬 또 꿀 빠네.
아 너무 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아슬 또 꿀 빨아.
<laughs> 이게 소리야 씨발. 그럼.
적은 저기.
재장전 중. 눈을 가려주지.
짜장면. 맞아줘. 와, 존나 잘해, 이 새끼.
함정이 파괴됐다.
적 발견.
개빡고수인데? 드론 무빙 어떻게 하는 거야?
시야를 훔쳐주지. 재장전 중.
104, 104, 104. 총알 없다, 우리.
어? 브림스톤 쏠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불은 껐고.
얘 어디야?
몰라.
설치 완료.
어, CT네.
얘 눈 가리고 내가 잡으러 가기.
감옥
아.
감옥.
오!
오. 존버는 패배했다.
I can take.
1.5
야, 놔주라, 놔주라. 어, 야, 아, 야, 밴달 써라? 야, 딱.
여기가 좋겠군.
바로 앞에 있었는데?
1번.
눈을 가려주지.
아!
감옥 작동.
시야를 훔치겠어.
면상금 개세게 맞았어 방금.
무조건 여기 나올 것 같은데? 어? 안 나오나?
적재.
어? 나이스 오퍼.
거기, 거기, 거기.
씨, 뭐야. 두 명이 순식간에 죽었네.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CT들.
겁나 유리하다, 이러면. 못 지나가, 여기. 못 지나가서.
한 명 남았습니다.
못 봤어.
비켜, 내 킬이야.
여기 자극제 신호기.
아, 씨발.
와.
내 도시에서 꺼져.
공격팀 승리.
그래도 27킬 달달하게 빨았고.